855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855번 문제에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기둥의 겉넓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사각기둥의 겉넓이는 밑면의 넓이를 위아래면이 서로 합동으로 두 개 존재하기 때문에 밑면의 넓이를 두 배 한 것, 즉 위아래면 그리고 더하기 옆면의 넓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밑면의 넓이부터 구해보면 밑면은 사다리꼴로 생겼고 윗변의 길이가 8, 아래가 14, 높이가 4cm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8 더하기 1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의 2배가 되며 더하기 옆면의 넓이는 이 부분은 가로의 길이가 14, 세로가 10, 그리고 이 부분은 직사각형으로 가로가 5, 세로가 10, 이 부분도 직사각형으로 기둥이기 때문에 가로가 8, 세로가 10, 이 부분의 넓이도 가로가 5, 세로가 10인 직사각형의 넓이 합이 됩니다. 따라서 14 곱하기 10 가장 앞면 더하기 5 곱하기 10 더하기 옆면 8 곱하기 10 더하기 뒷면 그리고 5 곱하기 10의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계산하면 이 부분만큼이 88이 되고 이 부분만큼이 320이 되어 전체 겉넓이는 408제곱센티미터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